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들 온 무리가 일어나서 예수를 빌라도 앞으로 끌고 갔다. 그들이 예수를 고발하여 말하기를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우리 민족을 오도하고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반대하고 자칭 그리스도 곧 왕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다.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요? 예수께서 빌라도에게 대답하셨다. 당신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는 아무 죄도 없소. 그러나 그들은 이렇게 주장하였다. 그 사람은 갈릴리에서 시작해서 여기에 이르기까지 온 유대를 누비면서 가르치며 백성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서 물었다. 이 사람이 갈릴리 사람이요? 그는 예수가 헤롯의 관할에 속한 것을 알고서 예수를 헤롯에게 보냈는데 마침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었다. 헤롯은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였다. 그는 예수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오래전부터 예수를 보고자 하였고 또 그는 예수가 어떤 기적을 일으키는 것을 보고 싶어하였다. 그래서 그는 예수께 여러 말로 물어보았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곁에서 있다가 예수를 맹렬하게 고발하였다. 헤롯은 자기 호위병들과 함께 예수를 모욕하고 조롱하였다. 그런 다음에 예수에게 화려한 옷을 입혀서 빌라도에게 도로 보냈다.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서로 원수였으나 바로 그날에 서로 친구가 되었다. 아멘. 진정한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까이 하심이 오늘 여러분의 삶과 또 가정 속에 함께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사람은 본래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죠. 그래서 거룩하고 존귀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사람은 또한 야수처럼 사납고 또 먹잇감을 향해 달려드는 사냥개처럼 폭력적인 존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을 때와 죄의 지배 아래 있을 때 사람의 모습은 마치 천국과 지옥처럼 그렇게 판이하게 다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은 세 종류의 사람입니다. 일 절에 보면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 또 그들이 선동한 무리들이 있고요. 삼 절에 보면은 로마의 총독 빌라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팔 절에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는 분봉왕 헤롯 안티바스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가 다 자기 눈앞에 있는 관심에 사로잡혀서 자기중심적인 생각과 또 이기적인 욕망을 추구한다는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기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을 지키려는 목적에서 어떤 수단도 마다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과 무리들은요, 자신들의 종교적 지위와 기득권을 돈만큼이나 귀하게 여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예수님은 그저 자신이 소중히 여기는 것을 뒤흔드는 존재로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유대교의 종교적 권위와 전통을 지킨다는 명분으로 예수님을 죽이려는 마음을 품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들이 갖고 있는 종교적 지위로는 예수님을 없앨 만한 사법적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뒤집어 씌우려는 종교적 죄목만으로는 예수님을 기소할 수 없었던 것이죠. 뭔가 공권력을 움직일 만한 그럴듯한 죄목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현 정부를 전복시키려고 하는 의도를 가진 반체제 인사다라고 하는 그러한 죄목으로 예수를 고발합니다. 이 절에 보면 그렇죠. 이 사람은 우리 민족을 오도하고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반대하고 스스로 왕이라고 자처하면서 반역을 꾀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말하자면 내란 선동죄, 또 세금 탈루죄, 이런 정치적 혐의로 예수님을 고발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인물은 로마의 총독 빌라도인데, 이 빌라도는 자신의 정치적인 그 어, 입지, 그리고 그가 쥔 그 지위, 거기서 비롯되는 기득권, 이것을 자기 목숨만큼이나 귀하게 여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빌라도에게는 진리나 종교에 대한 관심은 전혀 없어요. 그는 그저 유대인들이 고발한 이 예수가 정치적인 혼란을 일으키지는 않을까, 그래서 자신의 통치나 자신의 입지가 위협을 받지 않을까, 또 그래서 손해를 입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관심을 보인 사람입니다. 당시 유대, 유대 지역의 사법적인 또 군사적 힘을 가진 실질적인 통치자가 바로 이 빌라도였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걸 잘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메시아는 정치적인 해방, 즉 로마 제국에서 그 식민지 노릇하는 이 유대 민족을 해방시켜줄 그런 존재다. 그리고 그들에게 경제적 부를 가져다줄 그런 존재다. 유대인들이 그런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빌라도 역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예수가 지금 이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고발한 이 예수가 바로 그런 정치적 능력을 가진 메시아인가? 이런 의심을 품고서 삼 절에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었던 겁니다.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요? 그런 질문입니다. 하지만 빌라도가 예수를 신문한 결과 예수는 그럴 만한 인물이 아니라고 판단이 되었던 겁니다. 우리가 사복음서의 이, 이 내용들을 다 기록하고 있는데 요한복음 십팔 장을 보면은 이 빌라도의 눈에, 눈에는 예수는 그저 종교적 진리를 설파하는 일개 종교인에 불과했습니다.
거기서 예수님 그런 얘기를 하죠. 자신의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다. 만일 자신이 세상적인 정치 권력을 쥔 유대인의 왕이라면 자신의 부하들이 유대 사람들의 손에 이렇게 넘겨지도록 가만히 있었겠느냐? 그렇게 반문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판단하기에 예수는 유대인을 정치적으로 해방시킬 만한 그런 인물로 보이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정치적 혐의나 그를 기소할 만한 아무런 죄도 찾지 못했던 것이죠. 게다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할 만하기에는 너무나도 무력한 존재였습니다. 그저 일개 종교인에 지나지 않았던 것이죠. 또 세 번째 인물인 헤롯 안티바스는 이 로마 제국의 재가를 받아서 왕이 된 사람입니다. 로마 제국의 식민지 가운데 갈릴리 지역만을 다스리는 일종의 지역왕, 분봉왕이 헤롯 안티바스였습니다. 그런데 헤롯은 자기가 다스리는 지역 출신의 예수라는 청년에 대한 소문을 익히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직접 한번 만나서 그가 행한다는 기적들을 자기 눈으로 보고 싶었던 겁니다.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었던 참에 마침 그 예수를 직접 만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예수에게 온갖 질문들을 퍼부으면서 자기의 호기심을 충족시키고자 했습니다. 뭔가 정치적으로 이득을 얻지 않을까, 뭔가 경제적으로 유익을 얻지 않을까 하는 그런 어, 속셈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헤롯 앞에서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헤롯이 흥미를 잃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헤롯은 예수님을 모욕하고 조롱하고 그리고 화려한 옷을 입혀서 다시 빌라도에게 돌려보냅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다 그래요. 그런데 바로 그날에 서로 친구가 되었다 기록합니다. 말하자면 이들은 모두가 다 자기 이익, 또 서로의 목적을 위해서는 언제든 친구도 될 수 있고 때로는 원수도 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표현입니다. 이렇게 보면 세 인물들은 사실상 이 세상에서 왕노릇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대제사장, 율법학자들은 종교적인 권력으로 사람들을 지배하는 종교적 왕들이었습니다. 빌라도는 로마 제국의 통치권을 행사하는 실질적인 정치적 왕이었어요. 헤롯은 로마의 위임을 받아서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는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누가복음이, 누가가 전하는 이 말씀에 따르면 과연 진짜 누가 왕이냐? 이걸 묻는 거예요. 누가 진짜 왕이냐? 세 인물들은 왕 같지만 진짜 왕이 아니다라는 것을 누가는 넌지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사실상 그들은 모두가 다 자기 욕망과 죄의 지배 아래 있는 노예와 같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사실상 이들은 모두가 왕이 아니라 죄의 종이었습니다.
욕망의 노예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모두가 다 사단의 노예라고 말할 수 있죠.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반역한다는 점에서 하나님의 원수와 다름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 여러분, 누가 진짜 왕일까요? 누가 진짜 왕일까요? 사람들은 모두가 사실은 자기 욕망과 죄의 지배 아래 노예와 같이 살아갑니다. 그걸 인식하는 사람도 있고 그걸 인식하지 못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그 욕망을 충족시켜주는 그것이 이 세상에서 내게 위로를 주고 편안함을 주고 즐거움을 주고 또 생명을 준다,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소중히 여기는 것을 얻으려고 하고 그걸 얻었으면 지키려고 하는 욕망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것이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과 삶에서 쏟는 시간과 에너지를 지배하고 다스립니다. 사실상 세상에 속한 사람들에겐 바로 그런 욕망이 진정한 왕인 셈입니다. 하지만 그런 욕망이 진정한 생명을 가져다 주는가? 정말 진짜 왕인가? 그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의 현실을 보면 너무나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그 폭력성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자신이 소중한, 소중히 여기는 것을 얻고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이용합니다. 자신의 욕망을 만족시켜줄 돈과 부를 얻을 수 있다면 다른 사람의 안전, 다른 사람의 건강 안중에 없습니다. 심지어 목숨을 빼앗아가는 일이라도 아랑곳하지 않고 온갖 술수와 수단과 거짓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지위를 높여주고 사람들의 인기를 얻게 하고 또 자신의 세력을 넓히는 일이라면 합법적으로 법을 이용하든 불법적으로 청탁하든 거짓말을 하든 부정을 하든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그걸 얻으려고 하고 또 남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고 한 번 얻은 것은 어떻게 해서든 지키려고 합니다. 어쩌면 우리도 이 세상 속에서 그런 물들, 그 물을 먹고 살고 거기에 물들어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도 예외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성경이 말하는 죄는요, 그저 종교적인 죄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주의를 잘 안 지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 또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서 순종하며 헌신하며 살지 않는 것, 그것만을 성경은 죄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 사람의 생각, 또 일상의 삶 속에 깊이 숨겨져 있는 모습들, 또 삶의 현장 어디에서나 시도 때도 없이 드러나는 힘, 그야말로 사람을 지배하고 있는 진짜 왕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 죄인 겁니다. 죄의 지배 아래 있는 인간이 얼마나 사납고 폭력적인가, 우리 자신에게서도 그런 모습을 발견할 때 놀라지 않습니까? 죄의 지배 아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망가지고 깨지고 비열하고 절망적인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이고 죄의 지배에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서 이런 폭력성이, 이런 비열한 모습들이 나타나는 것을 발견할 때 우리도 놀라는데, 이 죄의 지배 아래 여전히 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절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런 마음을 갖는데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던 이 세상, 하나님은 노아 시대에 온 땅을 보시면서 하나님 앞에 부패하고 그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 것을 보시고 뭐라 그러십니까? 땅 위에 사람 지은 것을 한탄하셨다. 근심하셨다. 그리고 홍수로 땅과 모든 인간을 멸하고 결국 심판하실 정도였습니다. 지금 하나님이 이 땅을 보실 때 어떠할까요? 하나님의 섭리의 은혜가 이 땅을 지금 붙들지, 붙들고 있지 않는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이, 이 세상은 심판받아 마땅한 그런 세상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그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된 날을 향해서 여전히 긍휼을 베풀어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올 수 있도록 기회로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신약 성경에서 죄라는 단어는 죄를 짓는다라는 뜻도 있지만 그 죄라는 단어는 과녁을 벗어났다, 과녁을 마치지 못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화살을 쏘아서 그 화살이 과녁에 멀리 벗어난 것이든 또 그 과녁에서 가까스로 그냥 그렇게 조금 빗나간 것이든, 여러분, 근본적인 문제는 결국 죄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나 하나님의 방향과 맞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떠나 있는 것을 죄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에게조차도 돌아오라고 그렇게 선포합니다. 죄가 그렇게 힘이 강한 것이죠.
그런 점에서 죄로부터 방향을 바꾸라라는 것이 돌아오라는 메시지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인간은 근본적으로 자기 스스로 방향 전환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운전대를 쥐고 우리 인생을 이렇게 운전해 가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죄와 이 죄의 욕망이 우리를 이끌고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그, 그것을 돌려서 유턴하려고 해도 그게 잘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복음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그 문제를 대신 해결해 주셨다는 것이죠. 회개란 뭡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운전대를 쥐고서 바꾸어 주신 그 힘으로 우리도 그 삶의 방향을 바꾸어 가는 것입니다. 제가 군사훈련을 받을 때 대학교 때 문무대에서 사격을 배우는데, 사격 연습을 하는데, 사격을 할 때 제일 먼저 그걸 하더라고요. 영점 조준을 하기 위해서 그때 이제 그때 이제 그거를 어, 어, 시험 사격을 했는데, 양궁을 할 때도 그렇잖아요. 이 조준기로 먼저 그 과녁을 정확히 맞출 수 있도록 영점 조준을 합니다. 그래야지 쏘는 것이 과녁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회개했다라는 것은 영점 조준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늘 영점 조준을 해야 합니다. 그건 달리 말하면 우리의 그 삶의 방향이, 말하자면 우리의 총구나 그 화살이, 그러니까 우리가 조준해야 될 건 우리의 총구나 그, 그 화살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방향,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생각과 말과 행동의 방향이라는 것이죠. 때로는 그래서 그 영점 조준은 외적인 행위로 바꿀 필요가 있고, 또 더 나아가서는 그것이 내적인 동기로 바뀌어야 되는 것이죠. 내 생각의 방향, 내 말의 방향, 내 행동의 방향, 내 삶의 목적의 방향을 자꾸 조절해 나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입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어, 새로운 성향을, 새로운 경향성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래서 거듭났다라는 것은 바로 그 영점 조준이 이제 우리 안에서 가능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회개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회개의 모습입니다. 내가 추구하는 삶의 방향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광향을, 과녁을 향해서 방향 전환을 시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인생은 누구나 자기 눈앞에 있는 관심에 사로잡혀서 자기 중심적인 생각 또 이기적인 욕망을 추구하는 존재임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경향성을 심어주시고 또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금도 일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거룩이라는 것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이 가르치는 그 진정한 거룩은 뭡니까? 달리 말하면 자기중심적인 그 방향, 또 자기 이기적인 욕망, 그것을 거스려서 방향을 세우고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거룩입니다. 그저 눈앞에만 보는 것, 그것만이 아니라 영원에 대한 안목을 갖고서 지금 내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영원의 안목에서 볼 수 있는 것, 그게 거룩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기준점으로 삼아서 자기를 보는 것이 거룩이에요. 세상의 그런 죄의 지배 아래 있는 욕망과 그 힘에 의해서 자기의 삶을 맡기는, 거기에 끌려가는 것이 거룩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준점으로 나의 진정한 가치와 내 삶의 방향을 볼 수 있는 것이 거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 하루의 삶이요, 이제까지 살았던 여느 삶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그 하루가 영원의 안목에서 오늘 우리의 삶을 볼 수 있다면, 하나님의 그 시각에서 내 삶을 성찰할 수 있다면, 우리는 오늘 어제와는 다른 거룩을 향해서 거룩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그런 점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지위를 주십니다. 또 직분을 주시고요, 시간을 주시고 돈을 주시고 또 힘을 주시고 은사를 주십니다. 우리에게 갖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 위치나 그 소유한 것들이 어떤 책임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 진짜 왕인가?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을 우리는 군림하는 형태로, 그래서 내 이기적인 욕망을 위해서 남을 죽이는 목적으로 사용한다면 우리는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지요. 그러나 우리에게 주신 것들로 인해서 내게 주신 직분이든 지위든 또 돈이든 시간이든 에너지든 은사든 그것을 섬김의 형태로 생명과 공동의 유익이라 하는 그런 목적을 향해서 사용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될 구체적 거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거죠. 내가 갖고 있는 것들로 내가 표현하는 형태가 섬김으로 나타나는가, 아니면 다른 사람을 지배하는 것으로 나타나는가.
내가 갖고 있는 이 모습들을 통해서, 내가 추구하는 방향들을 통해서 남을 누르고 짓밟고 빼앗고 그래서 남을 죽이는 그런 길로 가고 있는가? 아니면 서로의 유익을 위하고 또 생명이 거기서 좀 더 살아나고 회복이 일어나고 거기에 공동의 유익을 추구하는가? 그 유익을 통해서 우리도 그 유익을 함께 누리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도 잘 살고 남도 잘 살도록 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갈 때 공동의 유익이 이 땅에 확대될 수 있고, 그거, 그 가운데 우리는 우리 자신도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욕망, 부정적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형태로서의 삶의 평안과 기쁨도 맛보고 함께 누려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그런 방향으로 우리의 갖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 쓰든지 거기에 마음을 쓰고 그렇게 살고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고 방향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시각에서 내 삶을 성찰하고 때로 실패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또 세상에 물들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나타날 수 있지만 그때도 방향 조정을 하고 다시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방향으로 나아가려고 애쓰면서 추구하는 삶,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에 생각하고 또 삶으로 나아가는 그런 복된 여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정말 누가 진짜 나의 왕인가 한번 고민해 보십시다. 무엇이 나의 삶을 지배하고 있는가? 무엇에 나의 삶의 시간과 에너지와 돈과 또 물, 어, 직분과 지위를 사용하고 있는가? 예수님께서 진짜 나의 왕이 되어주시도록 우리 마음에 다시 한번 어, 다짐해보고 또 기도로 말로 표현해 보십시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시간, 진정한 거룩을 향해서 영원한 안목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 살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살아갈 때 혼자가 아니라 더불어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주심을 감사하고, 우리 교회가 그런 삶을 함께 이루어가는 그 일에 힘쓰고 또 더 나아가는 그런 복된 교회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